올해 우리나라 내륙으로 진출한 첫 번째 태풍 오마이스, 이 비교적 작은 규모의 태풍이었지만 내륙을 관통한 만큼 많은 피해가 잇따랐는데요. 포항시는 피해 조사와 신속한 피해 복구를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포항시는 제12호 태풍 오마이스 피해 조사와 복구를 위한 총력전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태풍은 많은 비를 동반해 상가와 주택, 도로, 차량 침수, 소하천 범람 등 많은 침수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죽장면 31번 국도 등 폭우로 도로 일부가 유실되기도 했으며 이외에도 구룡포읍, 장기면, 호미곶면 등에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이에 포항시는 공무원과 소방 및 경찰, 군 병력뿐만 아니라 자원봉사단체 등과 함께 신속하고 안전한 피해 복구를 위한 긴급 현장 대응 회의를 가지고 피해 조사와 복구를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특히 시는 태풍 잔해 복구 및 피해 주택 상가의 환경 정비를 지원하고 농작물 피해 조사 및 복구 지원, 각종 시설물 안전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또 토사와 오염물, 해안가 쓰레기 처리는 물론 철저한 방역과 소독에도 행정력을 총동원했습니다. 이에 죽장면과 용흥동, 학산천 일원 등의 일부 유실됐던 도로가 빠르게 재기능을 되찾았으며 구호 물품 지원, 봉사활동 등 따뜻한 도움의 손길이 더해져 만 하루 만에 도시 기능을 대부분 회복했습니다. 포항시는 피해 조사와 복구에 계속 행정력을 집중할 방침이며 당분간 잦은 비 예보가 있는 만큼 재발 방지와 예방 대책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코로나19와 함께한 지 어느덧 1년 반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고비를 넘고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우리 주위의 영웅들 덕분인데요. 포항시는 묵묵히 방역에 힘쓴 코로나19 극복의 주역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포항시는 26일 코로나19 극복 유공자 25명에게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이날 시는 선제적이고 자율적인 방역활동으로 안전한 포항 만들기에 기여한 개인 18명, 기업 7팀의 감사패를 전했습니다. 이번 감사패 전달식은 지난 포항 학원 관련 확진자 발생 시기에 코로나19 선별진료소 운영을 지원한 시민들과 취약계층을 위한 후원금을 기탁한 기업들을 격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강덕 시장은 코로나19로 모두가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자체 감염 예방 활동으로 힘을 보태주는 시민들께 감사하다며 포항시의 안전과 일상 회복을 위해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막바지 지진 피해 접수에 박차를 가한 포항시가 지진 피해 조사단 대표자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시는 폭넓은 지진 피해 인정 범위와 이에 걸맞은 피해 금액 산정을 요청했는데요. 실질적 피해 구제를 위한 포항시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포항시는 포항 지진 피해 조사단 대표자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지진 피해 현장 조사 및 지원금 산정과 관련해 접수된 시민들의 불편 사항을 공유하고 지진 피해 조사단 사실조사의 어려움을 청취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지진 피해 조사단은 손해사정업체 5개사의 컨소시엄으로 구성됐으며 일평균 약 500개소의 신청 대상 가구를 방문해 사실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간담회에서 시는 포항 지진이 인재로 인한 지진인 만큼 실질적인 피해구제 지원금을 지급하도록 한 특별법의 취지에 맞게 피해금액 산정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인 사실조사에서 폭넓게 피해금액을 산정해 줄 것을 피해조사단에 다시 한번 요청했습니다. 또 시는 재심의 신청이 대부분 피해조사 사항에 대한 것임을 감안해 추가 피해 인정을 위한 현장조사를 적극 수행하고 현장조사 미실시건에 대해서는 반드시 유선 상담을 진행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 문화재청은 포항 내연산 폭포를 국가지정문화재 명승으로 지정 예고했습니다. 문화재청과 포항시는 30일간의 예고 기간 동안 주민 의견을 수렴하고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국가지정문화재 명승으로 최종 지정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시는 문화재 지정구역 외곽 경계로부터 500m 이내 범위의 역사, 문화, 환경 보존 지역 내 건축 행위 등에 관한 허용 기준에 대한 주민 의견도 함께 수렴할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25일 코로나19 감염 대응 능력을 높이기 위해 간호, 보건직렬 신규 공무원 24명을 임용했습니다. 임용된 신규 공무원은 감염병 대응 일선 현장에 배치돼 방역 관리 강화에 나섭니다. 한편 이날 이강덕 시장은 신규 공무원들의 임용을 축하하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사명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해주기를 당부했습니다. 25일 민원 담당 공무원 및 콜센터 상담원과의 소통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복잡하고 다양해진 민원 응대 상황 및 악성 민원 등으로 고충을 겪고 있는 민원 공무원과 콜센터 상담사를 격려하고 다양한 의견을 듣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참석자들은 행정서비스에 대한 시민의 기대 심리와 이를 충족시키기 위한 공무원의 노력 등 고객 맞춤형 최상의 민원 서비스 실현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네, 포항시립도서관 독서의 달 행사를 소개합니다. 다가오는 가을 독서의 계절을 맞아 포항시립도서관은 9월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요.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한 비대면 프로그램, 랜선 극장 등이 있고요. 다양한 전시도 열린다고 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해 독서가 더욱 안전하고 유익한 취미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함께 풍성한 여운이 남는 독서 생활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포항시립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